안녕하십니까. 이번 동영상은 이진숙 방통위원장과 관련한 두 가지 내용인데, 하나는 이제 그 어제 이진숙 위원장이 국회에 가서 이제 그 이재명과 민주당을 개박살을 내버렸다. 어제 완전히 이제 뭐 민간인 자유인이잖아요. 그대로 그 이재명과 민주당을 직격해서 완전히 국감장을 초토화시켜버렸다. 좌파들. 이 문제 내용 한번 보고요. 그래서 이제 요즘 인기가 아주 뭐 급상승하고 있습니다. 수직 상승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그 대구 시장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아주 이진숙 위원장이 일 위로, 압도적 일 위로 나온 이런 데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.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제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어제 그 과방위에 이제 뭐 이제 기관 증인이 아니고요. 민간인이니까 그냥 일반 증인으로 그 출석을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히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. 특히 그 체포영장 수갑 채워가지고 명절 추석 연휴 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진숙 위원장이 뭘 했냐면, 대통령 한 놈한테 밉보이면 이렇게 되나? 한 놈이라고는 아니고 대통령 한 사람에게 밉보이면 이렇게 되나? 이렇게 그 직격탄을 날린 거예요. 결국에 대통령 이재명이 한 놈한테 밉보이니까 경찰이 알아서 이게 기가지고, 물론 이게 위에서 다 시켰겠죠. 뭐 행안부 장관이나 국무총리는 위에서 다 시켰을 거예요. 대통령실에서. 그럴 건데 이거 대통령 한 놈한테 밉보이니까 이렇게 체포까지 수갑차고 되나? 이게 나라냐? 이렇게 첫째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 결국 이제 그 또 이제 뭐라고 했냐? 뭐라 했냐? 이거는 이제 그 이 정부, 이재명 정권에서는 이런 이제 그 비상식이 뉴노멀이 됐다. 비상식이 뉴노멀이 됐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지금 보세요. 억지로 법, 말도 안 되게 그 법안, 법률로요. 그냥 원래 방송통신위원장인데 방송미디어통신위원장, 미디어 한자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 법률로 자동으로 이게 면직을 시켜버렸잖아요. 이게 그 헌법재판소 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게 말도 안 되게 기후에너지 환, 환경부는요. 에너지가 가져왔는데도 장관이 그대로야. 근데 미디어는 가져오지도 못하고 이름만 바뀌어서 미디어를 가져오지도 못했다니까. 이름만 이게 그냥 방송 미디어 통신위원회 해가지고 이게 그 부처가 달라지 때려가지고 장관을 면직시켜버리는 이런 짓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면직 하루 만에, 하루 만에 제대로 이게 그 소환 통보도 안 한 다음에 마음대로 이게 자기들이 뭐 보냈던 뭐 여섯, 일곱 번 통보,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
그래갖고 이게 그냥 연휴 앞두고 수갑을 채워버린 이게 상적으로 이게 말이 되느냐. 자동으로 면직, 그리고 해임당하고 난 하루 만에 수갑까지 채워서 압송한다. 이거야말로 이게 상상할 수 있는 일이냐. 그러면서 이게 그 이재명 정권에서는 이런 이제 비상식이 뉴노멀이 된 것 같다. 이렇게 두 번째 또 직격탄을 이진숙 위원장이 날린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그 국무회의 때, 국무회의 때 발언한 걸 또 이진숙 위원장이 증언했습니다. 이재명이가 주재하는 첫 번째 국무회의에 그때 그 이진숙 그때 방통위원장이니까 이재명이가 주재하는 국무회의에 참여했죠. 그때 이진숙 위원장이 뭐랬냐. 특검 세 개 있잖아. 삼특검, 개망난이들. 특검 세 개. 이거는 이게 정치 보복으로 비칠 수 있다. 근데 왜 정치 보복하느냐. 선거운동이 뭐 통합 대통령이 된다고 개지를, 개지는 소리 하더니 왜 갑자기 정치 보복하느냐. 특검 세 개는 정치 보복이다. 이런 식으로 그 이진숙 위원장이 이재명한테 바른말 직격탄 날리니까 그때부터 이진숙이 쫓아내, 찍어내, 이래가게 무리하게 법을 바꿔가지고 이진숙을 쫓, 쫓겨, 쫓아낸 이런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또 이제 그 이야기 했죠. 옛날에 유튜브에서 했던 뭐냐면 그 옛날에도 한 것처럼 민주당과 좌파 집단은 상상하는 모든 것을 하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도 한다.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나쁜 짓도 하고, 근데 너무 나쁜 짓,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니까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이런 짓거리까지 하는 게 좌파다, 좌파다. 이런 식으로 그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그 이재명이가 냉장고를 부탁해, 휴가 중에 냉장고를 부탁해 예능 출연했잖아요. 이걸 이게 또 강력하게 비판했어요. 옛날에 이진숙 위원장은요, 휴가를 쓰겠다 했더니 휴가 쓰려면 일주일 전에 미리 신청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때는 이게 수해가 끝나고 일주일 뒤에 휴가 쓰겠다 했더니, 야, 수해 중에 왜 가느냐? 이놈이 이재명 지는, 지는 저도로 갔잖아, 저도. 휴가 갔잖아, 저도. 거제도 옆에 저도로. 근데 이진숙은 휴가까지도 못 가게 발려버린 이런 게 짓을 저지르고요. 근데 자기는 지금 나라가 불타고 있는데, 나라가 불타고 있는데, 근데 그 예능에 출연해가지고 대국민 사기 쇼나 벌이는 이런 짓거리 하고 있다. 맞잖아요. 이걸 이게 또 이진숙 위원장이 자기, 자기는 휴가도 못 가게 하면서 이재명이는 냉장고를 부탁해 예능. 그때 국가정부가 다 파괴되고 우체국 배달까지 안 되는 상태에서 예능이 무슨 말이냐. 이렇게 이진숙 위원장이 직격탄을 날린 겁니다.
야, 속 시원하게 그 국감에 그 국민의힘에서 아마 증인 부른 것 같아요. 민주당은 개무시 전략으로 그냥 하는데 국민의힘에서 이진숙을 증인 때 세우니까 하고 싶은 말을 작심 다 했다. 이렇게 그 어제 그 국회 모습을 말씀드리고, 이런 식으로 이진숙 위원장이요, 자유파 보수의 여전사로 제대로 싸우니까 갑자기 뭐 정치적 체급이요. 원래 정치는 맞을수록 커지는 거 아닙니까? 원래 정치는 맞을수록 이게 커지는 거예요. 자기가 잘해가지고 이게 정치인이 크는 것도 있지만 상대가 막 탄압해주고 때려주면 체급이 또 올라가는 겁니다. 연단, 연단 맞을수록 커진다. 단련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그 영남일보가, 영남일보가 이제 그 대구시장 여론조사 했는데 현재 그 통틀어서 여야 영남일보가 이제 그 리얼미터, 이 조작 미터네. 근데 이런 게 좌파 여론조사에 의하더라도 이진숙 위원장이 압도적으로 이제 그 일 위를 했다. 얼마로? 바로 이제 그 이십일 점 이 퍼센트, 이십일 점 이 퍼센트로 여야 통틀어서 일 등을 했다. 그리고 이제 그 좌파 쪽에는 제가 김부겸이가 지금 놓을 수 있다고 계속 경고했잖아요. 김부겸이가 정치 사무실 내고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. 우리 그 대비를 잘해야 돼요. 김부겸이가. 그래도 이게 총리하고 옛날에 뭐 한 놈이니까 대구에서 국회의원담을 했거든요. 그때 김문수하고 해가 이겼잖아요. 김부겸. 이 장관 이제 그 이 등으로 십오 점 육이다. 뭐 그래도 이게 넉넉하게 이길 겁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 김부겸이는 좌파 쪽에 하나밖에 없는 거고요. 사실상. 우리 우파는 여러 명이 있는데 대구의 전체 여론 보면요, 칠 대 삼입니다. 국민의힘이 칠, 민주당이 한 삼, 요 정도입니다. 따라서 그게 그 뭐 걱정 안 하는데, 한데 중요한 거는 전체 이진숙이가 이십일 점 이, 그 다음에 김부겸이가 십오 점 육. 거기에 보면 참고로 이재명의 국정수행에 대해서는 긍정이 삼십일, 부정이 육십이 점 오. 제가 말했잖아요. 삼 대 칠이라고. 긍정이 딱 삼십 퍼센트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대구 민심은 삼 대 칠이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그 외에는 이제 그 삼 등이 누구냐? 삼 등이 주호영 의원, 주호영 의원도 이게 이제 그 출마 이제 강합니다. 국회 부의장 최다선이죠. 주호영 의원이 팔 점 이, 팔 점 이. 그 다음에 그 추경호 의원, 탄압 많이 받고 있죠. 추경호도 맞을수록 체급이 커지거든요. 추경호 의원이 칠 점 육, 칠 점 육. 그 다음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분신, 유영하, 유영하 의원이 육 점 일, 육 점 일. 그 다음에 강민구는 민주당, 강민구가 민주당이 오 점 팔. 이런 식으로 뒤를 이어온 거예요. 그 실제 이제 누가 될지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이진숙 위원장은요, 이제 전국구가 돼가지고 뭐 경기도지사까지 이야기 나옵니다. 경기도지사, 경기도지사. 굳이 대구시장은 누가 넣어도 되는데 그게 뭐 대구시장을 할 필요가 있나? 차라리 진짜 뭐 국회의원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. 대구에 그 누가 뭐 주호영, 그다음에 뭐 추경호, 또는 이게 뭐 윤재옥, 유영하 이런 이제 국회의원들이 대구시장 되면요, 보궐선거 생기거든요. 거기에 그 이진숙 공천하면 이게 백 퍼센트 되잖아요. 보궐선거 대구니까. 그러면 이게 그 안전하게 백 퍼센트 국회로 입성하면 과방위로 가서 이게 그 싸우는 거죠. 최민희나 노, 노종면, 김현 이런 개망나니들하고 싸우는 거예요. 이 방법도 있고요. 아니면 진짜 전략적으로 활용한다면 지금 인지도가 지지도 확 뜨니까 차라리 진짜 험지에 오히려 뭐 경기도 같은 데도 충분히 뭐 지, 경기도지사 아니더라도 경기도지사도 가능하고 또 이게 경기도에도 우리 험지들 있잖아요. 이런 데도 이게 투입해도 뭐 저는 충분히 그 이길 수 있는, 그런데 이겨버리면 이게 대구하고 비교가 안 되는 체급이죠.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도 너무 안전하게 뭐 대구에서 뭘 한다 이거보다는 과감하게 좀 더 클려면요, 수도권에서 험지로 과감하게 뛰어드는 이런 데 또 선택도 필요하다. 그런데 여러 가지로 이제 전략적인 고민을 해봐야 된다. 당하고 이렇게 보고요. 하여튼 이거 이진숙 위원장이 어제 국회에서 모처럼 민주당 이재명과 민주당을 맹폭을 했다. 그러고 그, 그 효과로 대구시장 여론조사에서 압도적 일 위를 했다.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